안녕하세요. 정봉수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만든 한국노동법 영문 해설이라는 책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책은 바로 여기 보시는 요 책입니다. 예. 이 책은 2005년 2월 달에 출판돼 가지고 지금 6개정판 출판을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가 공인 노무사를 2003년에 합격하고 2004년도 수습 거쳐서 2005년부터 본격적으로 개업을 해서 노무사업을 하고 있는데, 바로 이 책 덕분에 제가 공인 노무사로서 자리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책을 제 양아들과 같이 취급하면서 <coughs> 이 책 덕분에 제가 이 자리에 올 수 있다는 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책을 만들게 된 계기는 수습 노무사로 있으면서 성공하는 노무사들의 어떤 그런 사람들을 많이 연구를 하게 됐습니다. 같이 동기들하고 영업 스터디를 하면서 성공하는 노무사들의 특징이 뭘까 이렇게 연구를 했는데, 첫 번째는 그분들이 다들 하나의 책이 있었다. 두 번째는 자문사가 많았다. 그리고 또 사건은 부수적으로 했고 주로 회사를 상대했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 자격이 안 됐지만 책을 써야겠다는 이런 각오를 가지고 어떤 책을 쓸까 고민하다가 제가 주특기가 영어다 보니까 영어로 책을 써야겠다 했는데, 제가 영어 에세이를 준비를 하면서 몇 개 썼는데 도저히 경험이 없다 보니까 진도가 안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 게 그 수습 때 자문사용으로 만든 노사 문제 그 인사 노무 매뉴얼을 가지고 그거를 번역하면 어떨까. 그래서 사실 제가 외국계 인사 담당자를, 외국계 회사 인사 담당자를 하면서 어떤 영어의 필수성을 엄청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영어하고 한글로 같이 출판하게 되면은 사람들이 똑같은 내용을 영어로 보고 또 영어로 또 외국 사람도 같이 볼 수 있고, 이런 목적 때문에 이 아이디어를 가지고 이렇게 한번 시장 조사를 해보니까, 아, 그런 책만 나오면은 내가 먼저 사겠다. 이런 사람들이 꽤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든 그 인사 노무 매뉴얼을 번역을 해서 그때 제가 알고 지냈던 그 재미교포, 그 당시에 그 서울대 영문과 4학년이 있는데 그분한테 부탁을 했고, 그분이 계속 교정을 해줬고, 그리고 다 이제 책이 다 번역을 마친 다음에 또 사건으로 만난 미국 변호사 이 조나단 구스피드라고 하는 분한테 지금도 친구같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분한테 부탁을 해서 그분 사건의 수임료 대신에 그 교정해 주는 걸로 받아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 책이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책이 처음에 나오니까 1년 만에 벌써 초판이 다 팔렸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도 계속 재개정판이 났는데 제가 5개정판은 벌써 한 4년 전에 됐는데 겨우 팔아가지고 이제 6개정판을 이제 지금 최종 편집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제가 더 소중하게 생각하는 거는 여기 보시다시피 그 바이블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책을 제 양아들과 같이 진짜 독립할 수 있도록 스스로 많이 그러니까 개정해가지고 최고의 법으로 만드는 게 제 목표입니다. 예, 6개정판이 빠르면 9월, 늦어도 10월 초에는 나오는데 나오게 되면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